안녕하세요. 저는 삼성동 플레이스 골프 아카데미에서 레슨하고 있는 김진범 프로라고 합니다.
프로님이 생각하시기에 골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뭐예요?
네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골프 스윙 리듬, 템포 이쪽으로 좀 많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스윙이 아무리 좋아도 그날그날 리듬과 템포가 틀려지면은 아무리 좋은 스윙이라도 뭐 공도 잘 안 맞을 거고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실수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 레슨을 할 때는 리듬과 템포 위주로 좀 많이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골프 트리거인데요. 트리거가 뭐냐면 처음에 우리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잡잖아요. 백스윙 takeaway가 제일 첫 번째 동작이잖아요. 근데 takeaway 하기 전에 사전 동작을 이제 골프 트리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요. 지금 뭐 미국에서 유명한 더스틴 존슨이라는 선수도 이 트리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을 스타트하기 전에 왼쪽으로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이런 트리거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본인이 좋아하는 선수를 찾아보면은 항상 일관성 있는 스타트, 그러니까 백스윙 들기 전에 일관성 있는 이런 모션 같은 게 다 보일 겁니다. 자세하게 찾아보면은. 근데 이렇게 그냥 보면은 모르는데 뭐 슬로우라든지 이렇게 화면을 보면은 충분히 다 보이게 돼요. 네. 이제 이 사전 동작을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초보자분들 처음에 백스윙을 하기 전에 굉장히 경직되는 분들이 많잖아요. 막 이렇게 그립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 힘을 안 주는 정적인 동작에 있다가 이제 동적인 부분으로 이제 바뀌잖아요. 이제 그럴 때 굉장히 좀 힘이 갑자기 많이 들어가거나 특히 드라이버 치실 때 우리가 좀 거리, 비거리에 대한 욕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동적인 동작을 하려고 할 때 뭐 빠르게 올라간다거나 힘이 갑자기 들어가는 동작을 조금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을 트리거라고 해요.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 텐데 우리가 이 트리거를 안 하는 분들은 좀 과도하게 설명을 할게요. 네. 네, 처음에 이제 한 6개월 정도 이제 자기가 골프를 치고 레슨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을 거예요. 어떤 분은 아, 백스윙을 조금 더 이렇게 크게 어깨 회전 해야겠다. 맞죠? 어떤 분은 조금 더 좀 높게 들어야겠다. 막 여러 가지가 되게 많잖아요. 그렇게 스윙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몸이 어떻게 될까요? 경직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예방할 수 있는 동작을 트리거라고 하는데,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트리거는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일단은 하체. 하체를 이제 다운스윙 때 많이 못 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체를 못 쓰면 어떻게 되냐면 덮어치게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백스윙을 쭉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하체로 리드가 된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시작이 돼야 되는데, 올라가서 상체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덮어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한 좀 트리거 동작이 뭐냐면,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일단 백스윙 하기 전에 하체 쪽을 먼저 움직임이 시작하고 나서 백스윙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 하기 전에 아까 덮어치는 거, 그런 분들한테 필요한 트리거는 스타트를 헤드로 하시는 게 아니라 오른쪽 뒤꿈치를 밟아놓고 백스윙을 하면, 자 보세요. 그냥 올라갔을 때보다 하체를 이렇게 밟고 나서 스타트를 되면은 하체가 다운스윙 때도 저절로 리듬이 타지게 돼요. 정면으로 보여드리자면 조금 더 과하게 이렇게가 아니라 오른쪽 뒤꿈치를 살짝 밟아놓고 가면은 저절로 다운스윙 때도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다운스윙 때 하체가 리드되는 느낌이 좀 생기게 되죠. 오른쪽 뒤꿈치를 살짝 밟아놓고 가면은 저절로 다운스윙 때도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엎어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하체가 많이 못 쓰게 되고 상체, 뭐 팔이라든지 상체로 스타트가 되는데 이렇게. 그러면 공이 왼쪽으로 스타트가 되면서 좀 하체가 되게 잡아지고 상체 위주로 치는 스타일을 이제 엎어친다고 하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 좀 필요한 트리거는 어드레스를 잡고 나서, 자, 오른쪽 뒤꿈치를 밟고 백스윙, 다시 뒤꿈치 밟고 백스윙, 이렇게 느낌이 하체의 움직임을 좀 많이 주는 거죠. 제가 그 리듬을 살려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느낌이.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체가 써지고 움직이는 거를 조금 더 부드럽게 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확 떨어진다고, 발꿈치가 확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쳐도 되는 거예요?
처음에 스타트 때요? 네, 맞아요. 어느 정도냐면 약간 빈 캔을 좀 이렇게 찌그러뜨린다고 할 정도로 밟고 좀 과하게 하셔도 오히려 상체 힘은 굉장히 많이 빠지게 돼요. 저도 오히려 좀 비거리를 많이 낼 때는 일부러 더 많이 밟아요. 왜냐면 우리가 하체 지면 반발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스타트 때 밟아지면은 다운스윙 때도 훨씬 더 밟기가 좀 더 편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뭐냐면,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백스윙 할 때 어깨 회전이 안 되는 분들. 그러니까 막혀 있다고 하죠, 오른쪽 어깨가. 그렇죠? 이렇게 막힌 분들은 치고 나서도 굉장히 팔로만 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것도 한번 시범 보이겠습니다. 네. 자, 원래 이렇게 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팔로만. 네. 또 이런 분들한테 좋은 트리거 동작도 제가 설명해 드릴 텐데요. 아까는 하체였잖아요. 일단 반대예요. 상체. 상체를 조금 과하게 설명해 드리면 약간 슬라이드를 시키시는 거예요. 슬라이드가 뭐냐면 약간 밀리는 동작.
이렇게, 그러니까 스웨이보다는 조금 덜 하지만은 일부러 스타트를 이렇게 좀 밀려지는 거죠. 그래서 약간 이 반대 동작이라고 해서 이런 동작을 주면은 몸이 조금 더 써지기 때문에 이렇게 열리기가 좀 편해요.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또 보면은 굉장히 리듬적인 부분도 있고 편하게 이제 힘이 좀 빠지는 동작이 있죠. 이런 동작이 좀 비슷한데, 자, 원래는 약간 이렇게 그냥 팔로만 들었죠. 이 동작을 살짝 어깨를 스타트를 먼저 헤드보다 좀 과하게 할게요. 이게 그냥 보면은 잘 모를 경우가 좀 많아요. 근데 제가 뭐를 한다고 했을 때 이제 보면은 보이는데, 이렇게 좀 열리는 듯한 느낌이 좀 들죠.
약간의 뒤로 밀리는 거는
괜찮죠? 그러니까 왜 이제 어깨 회전이 안 되는 분들 보통 보면은 이야기를 해보면은 이 스웨이가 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거나 그 전에 스웨이가 됐던 분들이 어깨 회전이 굉장히 잘 안 되세요. 여러 이제 아마추어 분들을 제가 레슨을 많이 해본 결과, 그래서 오히려 그런 거를 조금 강박관념을 좀 깨기 위해서 오히려 더 약간 이렇게 슬라이드 시킨다는 듯한 느낌으로 리듬을 잡아드리면은 어깨 회전을 충분히 잘 하시더라고요.
약간의 움직임은 전혀.
좋죠. 제가 추구하는 레슨 내용은 리듬감, 그리고 좀 자연스러운 템포 뭐 이런 거를 좀 많이 추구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잡고 치세요라기보다는 조금 더 좀 동적인 동작을 사용을 하면서 스윙을 하는 거를 좀 많이 말씀을 드려요. 그래야지 좀 더 힘도 빠지고 좀 부드러운 동작을 좀 할 수가 있거든요. 예. 마지막은 뭐냐면 코킹 아시죠? 코킹. 코킹이 뭐냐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takeaway를 하고 이렇게 헤드가 손보다 올라가는 이 시점을 말하죠. 이 구간. 그리고 마찬가지로 공이 임팩트가 되고 릴리즈 후에 자연스럽게 손보다 헤드가 올라가야지 우리가 원심력도 생기고 편안한 이 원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아마추어 분들 중에서 굉장히 코킹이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 그렇게 코킹이 안 되면은 비거리도 안 나고, 그리고 치고 나서 굉장히 밸런스도 많이 깨져서 피니쉬를 못 잡게 되죠. 그런 분들을 위한 트리거, 그걸 좀 설명해 드릴 텐데, 어드레스 이렇게 잡잖아요. 잡은 상태에서 이건 저만의 스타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이게 틀릴 수도 있지만은 네, 한번 해보시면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립을 처음에는 이렇게 잡죠. 아예 이렇게 놓진 마시고요. 그냥 잡는 힘이 거의 없을 정도로 잡은 상태에서 테이크백까지 살짝 엄지랑 검지를 살짝 놓으면서 가서 그 다음에 테이크백을 하고 나서 코킹 될 때 살짝 잡아주는 거죠. 이렇게.
살짝 이렇게 갔다가 테이크백까지 갔다가 코킹 되는 점에서 약간 너무 이렇게 꽉 잡으면 안 되고 살짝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올릴 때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느낌이. 갔다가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전보다는 훨씬 더 이 코킹도 잘 느껴지고 그립의 힘이 많이 좀 빠지실 거예요. 내가 굉장히 스윙은 나쁘지도 않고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공이 잘 안 맞거나 뭐 일관성이 없는 분들이 보면은 트리거가 없고 항상 루틴이 틀리세요. 일정한 리듬이 하나도 없어서 스타트가 항상 매번 틀려요. 근데 골프는 템포 리듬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트리거가 그 스윙 템포와도 굉장히 관계가 밀접해서 이것만 나만의 걸로 만들면은 일정한 일관성 있는 스윙도 충분히 만드실 수가 있게 돼요.